룻기는 일반적으로 이상적인 고부관계상을 보여주는 이야기, 혹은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던 이른바 형사 취수 또는 취수혼의 전통, 곧 형이 죽은 뒤에 동생이 형수와 결혼하여 함께 사는 혼인제도를 소개하는 이야기로 해석되어 왔습니다. 룻기가 이상적인 고부관계를 보여준다는 것은 맞는 말입니다. 시어머니 나오미와 며느리 룻은 그들의 출신 배경이 달랐습니다. 나오미와 그녀의 남편 엘리멜렉은 유다 베들레헴 태생의 에브랏 가문 사람이었고, 며느리 룻은 모압 출신의 이방 여자였습니다. 고향도 종교도 부족도 다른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가 쉬울 리 없죠. 게다가 역사적으로 모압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의 아주 철천지 원수 관계에 있었습니다. 모압은 요단강과 사해 동쪽 아르논의 남쪽 일대를 가리키는 지역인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진입 직전에 마지막 진을 쳤던 곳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 모압 광야에서 모세는 약속의 땅을 바라보기는 했지만 들어가지 못했고 후에 거기에서 죽어 묻힌 곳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암몬 사람 그리고 특별히 모압 사람과 역사적으로 적대적 관계를 갖게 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이집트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법전은 모압 사람과 암몬 사람을 주님의 총회 회원이 되지 못하고 그 자손은 10대가 아니라 영원히 주님의 총회 회원이 되지 못한다고 규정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근이 들어 모압 지방으로 건너갔다고 하지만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모압 여자 두 사람을 며느리로 맞아들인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죠. 어떻게 이스라엘 사람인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그런 오래된 역사적, 종교적, 정치적 갈등 관계에 있었던 이방 민족에게서 며느리를 구했는지 그 설명, 아무런 설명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단초는 이 두 사람의 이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엘리멜렉이라는 이름은 엘리 나의 하나님과 멜렉 왕의 합성어로서 나의 하나님이 왕이다 라는 뜻입니다.
룻기가 사사시대, 곧 주전 1250년부터 1050년 사이에 일어난 사건임을 암시하는 룻기 1장 1절의 말씀을 감안하면 엘리멜렉은 출애굽 후 가나안 들어가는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바로 그 과도기에 오직 하나님만이 왕이심을 주장함으로써 사울, 다윗, 솔로몬을 이어가는 왕정체제에 도전하는 이른바 반왕정 이데올로기를 대변하는 인물로 보입니다. 구약성경에서 이런 이름을 가진 인물은 오직 나오미의 남편 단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엘리멜렉이 기근 때문이기는 하지만 이스라엘과 적대적 관계에 있던 모압 지방으로 내려간 것이나 그 지방에서 두 며느리를 얻은 것은 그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개방적인 태도를 가졌던 인물임을, 그리고 그가 모든 인간을 차별 없이 대할 수 있었던 신앙적 근거는 오직 하나님만이 절대자이고 왕이라는 그런 신앙 때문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나오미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기근이 들자 남편과 함께 두 아들을 데리고 이방인의 지역으로 이주한 것이나 그곳에서 남편이 죽은 후 두 아들과 모압 여자 며느리들과 10년쯤 살았지만 남편에 이어 두 아들마저 잃고 완전히 홀로 남은 여인. 그러나 그 두 며느리와 함께 억척스럽게 새 과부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도 어쩌면 그녀의 이름에 걸맞게 시련과 고통을 기쁨으로 이겨낸 품성을 가졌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지금이라고 뭐 그렇게 크게 다르겠습니까? 그렇지 않지만 고대 이스라엘에서 남편을 잃고 또 자녀도 없이 홀로 된 과부는 언제나 사회적 주변부로 밀려났고 심지어 자신의 신변의 안전조차 보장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나오미는 고향에 풍년이 들었다는 소식을 접하죠. 돌아갈 준비를 합니다. 두 며느리와 함께 모압 지방을 떠나 유다 땅으로 향하는 길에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각자 자기 친정으로 돌아가 새 남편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이루라고 돌려보냅니다. 며느리 오르바는 시어머니의 입을 맞추고 작별 인사를 드리고 떠났는데 룻은 오히려 시어머니 곁에 달라붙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니, 나더러 어머니 곁을 떠나가거나 어머님을 뒤따르지 말라고 돌아가라고 막 강요하지 마십시오. 어머님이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님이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무르겠습니다. 어머님의 결례가 내 결례이고 어머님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어머님이 숨을 거두시는 곳에서 나도 죽고 그곳에 나도 묻히겠습니다. 죽음이 어머님과 나를 떼어놓기 전에 내가 어머님을 떠난다면 주님께서 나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더 내리신다고 하여도 나는 그 벌 달게 받겠습니다. 과부가 되어 보호받지도 못하고 가치를 인정받지도 못하는 며느리가 같은 처지의 시어머니에게 하는 말입니다. 나오미와 룻은 여자로서 결혼한 상태, 그리고 자녀 생산, 특별히 아들을 생산하는 것을 기준으로 존재 가치를 평가받는 그런 세상에, 그리고 보잘것없는 주변부로 끊임없이 밀어내고 낙인 찍는 그런 세상 거부한 것이죠. 그리고 동병상련의 관계에 있는 두 사람이 힘을 모으면 능히 그런 세상, 과부들을 멸시하고 인간으로 취급조차 하지 않는, 끊임없이 차별하고 사회적 변두리로 밀어내는 그런 세상 이길 수 있다고 그렇게 서로 격려한 것입니다. 룻이라는 이름의 히브리어 어근은 우정 혹은 여자친구입니다. 이름 뜻에 걸맞게 며느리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와 마치 여자친구 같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죠. 그리고 마침내 보아스와 혼인함으로써 이른바 선민과 이방인의 사이의 차별을 인정하지 않는 경계타파적인 삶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룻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룻 이야기의 진정한 핵심은 전혀 다른 데에 있습니다. 이 룻 이야기가 우리에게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것은 바로 이 두 사람 사이에서 오벳이 태어났는데 오벳이 후에 다윗의 할아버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룻 이야기의 놀라운 파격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통일군주 다윗이 이스라엘 철천지 원수인 모압 사람 이방인 여인의 후손이라는 것. 그리고 세월이 지나 이스라엘이 그토록 기대하고 기다렸던 메시아가 바로 이런 여인의 후손이라는 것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방 민족에 대해 매우 배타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었죠. 그것은 강한 민족이 가질 수 있는 특성이기도 합니다. 끊임없이 강대국 틈새에서 살아남아야 했기 때문이죠. 그들의 독특한 종교적 전통도 지키려는 의지도 거기에 기여했을 것입니다. 종교적 혼합이 정치적 몰락과 사회적 타락을 가져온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 포로기 이후 주전 4, 5세기에는 심지어 국제결혼을 금지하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런데 룻 이야기는 바로 이런 이방인들에 대한 전혀 다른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방인에 대한 폐쇄적이고 국수주의적인 태도에 도전하면서 이방인에 대한 차별과 배제가 아니라 평등과 공생의 길을 보여주죠. 아니, 바로 그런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바로 이런 이방인 여인의 후손 가운데서 태어나셨다는 것을 폐쇄적인 유대 율법주의자들에게 끊임없이 일깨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예수님의 족보가 나옵니다. 누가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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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남자들이 아기를 낳았더라고요, 그때는. 그런데 이 긴 족보 가운데 오직 3명의 여인이 등장합니다. 여러분이 다 잘 아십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 시아버지와 관계에서 두 아들을 낳은 가나안 여인 다말, 여호수아가 보낸 정탐꾼을 숨겨준 여리고의 창녀 라합, 그리고 모압 여인 룻이죠. 어찌 이들뿐입니까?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도 히타이트 부족 우리아의 아내였습니다. 마리아의 남편이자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은 바로 이런 이방 여인들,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 사회에서 인간으로도 취급받지 않는 여인들의 후손입니다. 대부분 위대한 인물들은 나중에 자기 족보를 조작합니다. 없으면 사서라도 만들었죠. 그러나 복음서 저자들은 예수님의 족보를 조작하거나 신분이 천한 이방인 여인들의 이름을 굳이 숨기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혈통, 전통, 정통성, 뭐 이따위 것들이 메시아의 메시아됨을 손상시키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랬을 것입니다.
예언자 이사야가 어둠 속에서 고통받던 백성에게서 어둠이 걷힐 날이 온다. 옛적에는 주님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받게 버려두셨으나 그 뒤로는 주님께서 서쪽 지중해로부터 요단강 동쪽 지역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이방 사람이 살고 있는 갈릴리 지역까지 이 모든 지역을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예언했고, 복음서 저자 마태가 예수님이 가버나움으로 이사하여 이방의 갈릴리에서 흑암과 죽음의 땅에 앉아있는 백성에게 빛이 되신 것을 이사야 예언의 성취로 해석한 것은 그러므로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은 유대민족의 울타리 안에 갇혀 있을 수 없었고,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계명 가운데서 가장 으뜸이 되는 것은 어느 것입니까? 물은 율법학자에게 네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는 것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예수님의 이 답은 질문한 율법학자에게는 말할 것도 없고 유대인 남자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이신 주님은 오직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이신 주님을 사랑하여라. 유대인이면 누구나 아침 저녁으로 암송하는 쉐마, 즉 신명기 6장 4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대인이라면 누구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나 가르쳐야 하고, 그것을 손에 매어 표로 삼아야 하고 이마에 붙여 기호로 삼고 집 문설주와 대문에 써 붙여 들어가고 나갈 때마다 입을 맞추고 암송해야 하는 말씀이니 누구나 다 아는 너무나 평범한 답을 예수님이 하신 겁니다. 같은 사건을 전승하고 있는 누가복음은 그래서 율법학자가 그거요? 그거 나 다 했어요. 근데 내 이웃이 누굽니까? 하고 예수님을 시험하여 묻는다고 하지요. 그렇게 쉬운 걸 내가 뭐 당신한테 들으려고 내가 지금 질문한 줄 아시오? 아마 이런 태도였을 거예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계명도 레위기 19장 18절의 인용입니다. 그러니 질문한 율법학자는 물론 모든 유대인 남자 어린이까지도 다 아는 지극히 일상적이고 지극히 평범하고 누구나 다 아는 쉬운 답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마 그래서 그랬을 것 같아요. 질문한 율법학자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반복하면서 자기 해석을 덧붙입니다. 선생님, 옳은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한 분이죠. 그 밖에 다른 이는 없다고 하신 그 말씀은 옳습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자, 여기서부터는 자기 해석이에요. 모든 번제와 희생제보다 더 낫습니다. 이 율법학자는 마태와 누가에 전승되고 있는 이 같은 이야기에 등장하는 율법학자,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하여 질문했던 율법학자에 비하여 매우 우호적인 율법학자로 사실은 소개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율법학자는 이 질문으로 미루어 우리는 굉장히 리버럴한 진보적인 신학을 가지고 있는 유대 율법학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신념을 가진 것으로 보아 그는 매우 리버럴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같습니다. 구약성경의 예언자들처럼 성전 종교에 대하여 비판적 태도를 취하고 있기 때문이죠. 슬기롭고 진보적으로 대답한 율법학자에게 감동을 받으셨을까요? 예수님은 그에게 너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말씀하셨고 그 뒤에는 감히 예수께 더 묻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너는 그렇게 똑똑하고 슬기롭게 대답한 걸로 보니 너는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너는 하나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한 발자국 부족하다, 이런 뜻 아니겠어요? 그래, 그 한 발자국만 오면 들어올 그 나라 앞에서 지금 그리고 거기 서 있는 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다고 말했던 거 아닐까요? 우리는 유대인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분리시키지 않았으나 그들에게 이웃은 언제나 유대인 동료에게만 제한되어 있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웃사랑 계명이 있는 레위기 19장 18절의 말씀의 문맥에서도 이웃은 언제나 이웃 동료 이스라엘인이었고 사해문서와 요한문서에도 이웃은 언제나 선택된 공동체의 동료 일원으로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서 저자는 이 같은 이야기를 전하는 곳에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덧붙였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웃은 누구든지 우리에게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 그가 우리의 이웃이라. 강도 만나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이 우리가 사랑해야 할 이웃이지, 그가 유대인이냐 아니냐, 그가 율법을 지켜서 정결하냐 부정하냐는 전혀 이웃사랑의 기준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총명하고 분별력 있는 율법학자는 종교적 제의를 이웃사랑과 분리하는 것을 비판하는 그런 리버럴하고 진보적인 성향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여전히 그의 이웃이 같은 이스라엘 사람에게 국한되어 있는 한계를 보지 못했기에 예수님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에 아직 들어가지 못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주목하려는 건 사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먼저 우리의 이웃사랑의 내용과 방법을 규정하죠. 이웃사랑, 그것은 언제나 지금 여기에서 그리고 가장 구체적으로 실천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실 인간의 가장 보편적인 동일성, 인종과 종교, 성과 계급의 차이를 뛰어넘어 인간을 구별하고 차별하는 그 모든 특징을 뛰어넘어 인간의 가장 보편적인 동일성이야말로 우리가 몸뚱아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사람은 누구보다 자기 자신의 몸의 욕구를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웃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몸뚱아리를 가지고 있는 모든 호모사피엔스는 다 안다는 말이죠. 그러나 아파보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아픈 사람을 이해할 수 있겠으며, 배고파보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배고픈 사람의 몸뚱아리를 알 수 있겠습니까? 차별과 모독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관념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느낌을 공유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난 수요일 저녁 우리 교회에서 세계교회협의회 11차 칼스루에 총회 준비를 위한 에큐메니칼 동행 제5차 기도회가 있었죠. 차별과 혐오 없는 평등 세상을 향하여 라는 주제로 열린 이 기도회에 우리 한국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이주 노동자들과 비정규직 노동자들, 성소수자들, 퀴어, 미등록 필리핀 이주 노동자, 이집트 난민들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참으로 우리 경동교회에 감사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두려움 없이, 눈치 보지 않고, 진실로 따뜻한 환대, 어떤 이유로도 인간을 차별하거나 구별하지 않는 그런 공동체 안에서 두려움 없이 자신의 증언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공간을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특별히 한 분, 우리 교회와 관련된 증언을 하신 장애인 복지선교협의회 이계윤 목사님의 말씀이 저를 부끄럽게 했습니다. 모든 증언이 우리의 가슴을 먹먹하게 하고 분개하게 하고 또 우리는 좌절하게도 했지만, 그 가운데 특별히 휠체어를 타고 장애인들을 위하여 증언하러 오신 목사님의 말씀이 참으로 저를 부끄럽게 했습니다. 오래전에도 한번 우리 교회를 오셨다는 목사님, 도착하면서부터 우리 교회가 장애인에게 매우 불편한 교회이라는 것을 새삼스럽게 깨달았다고 합니다. 절감했다고 하네요. 도착했을 때 작고 좁은 것도 문제지만 어느 주차 공간에도 장애인 표시가 되어 있지 않고 선교관 1층 화장실은 휠체어를 타고는 도저히 올라갈 수가 없고 승강기를 이용하여 2층에서 내려 예배당으로 향하는 복도는 너무 비탈져 남의 도움 없이는 내려가기가 위험하고 예배당 안에는 모두가 다 장의자에서 휠체어를 타고 앉을 곳도 없고 강단에는 올라올 수도 없는 예배당. 저도 처음에 우리 교회 2016년 1월에 부임해서 이 교회 건물이 오래돼가지고 노약자와 장애인에게 우호적이지 않다, 위험하니까 손잡이도 걸고 계단마다 좀 안 미끄러지게도 붙이고 뭐 화장실 들어가는 발판도 심지어는 우리 교회 건축 기억 그것도 바꿔서 큰 길가에서 친교실로 들어오는 계단이 뭐 옆으로 이렇게 뭐죠 램프도 좀 만들고, 제 딴에는 그래도 어제 노약자와 장애인에게 좀 우호적인 공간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데도 제가 그 목사님만큼 섬세하고 세밀하게 살피지 못했던 것, 제가 이웃사랑을 입과 머리로만 했지 제 몸처럼 하지 않았다는 증거 같아서 정말 부끄럽기 짝이 없었습니다. 오래전에 지어지고 뭐 구조적 문제를 안고 있다 이렇게 정당화할 수도 있겠지만 장애인과 노약자의 형편을 공감하지 못하고 섬세하고 세밀하게 살피지 못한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지 않고 다만 머리와 입으로만 한 결과였던 것 같아서 참으로 부끄러웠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분리해서 신앙생활과 생활신앙이 괴리되는 것도 문제지만, 하나님 사랑이 곧 이웃 사랑이라고 말하면서 이웃의 영혼과 몸을 분리하는 것도 사실은 문제지요. 예수님과 함께 실현되기 시작하는 하나님 나라에 더 가까이 가는 길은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우리 몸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 교회가 추구해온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웃사랑이죠. 기도합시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리신 주님의 은혜를 잊고 이웃을 우리 몸같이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이웃의 고통을 우리 몸으로 느끼지 못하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